뭔가, 어, 크게 다칠 운이나 크게 아플 운들도 비켜가는 것도 보이고요. 아니면 금전의 손실로 투자 투기 하셨던 분들 크게 나가는 것도 좀 무마되는 걸로 보이고요. 딱 결정적으로 뭔가 터지기 일부 직전에 뭔가 해결 보는 운들도 많이들 갖고 있는 것 같아서 돼지띠 분들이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돼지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돼지띠 분들 하반기 운세 오늘 자세히 이야기 나눠볼 건데, 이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어, 좀 어떤 인생 살아오신 분들이 많고 어떤 성격, 성향, 가치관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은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음. 음. 돼지띠들은 뭐 기본적으로 연예인 기질 다 타고나셨죠. 사람 좋아하고 즐겁고 활동적인 거 좋아하고 뭐 외모나 직성도 남들보다 출중하고 강렬하시고 멋쟁이들 많으시고, 그리고 돈이나 복 같은 거에 잔잔하거나 뭐 조용한 거 잘 못 참으셔서 사실은 스스로 노력해서 만들어 사시는 분들도 많고, 머리도 똑똑하시고 대처하는 능력도 다 출중하시고 뭐 그런 분들 많으신 반면에 걱정이나 의심도 좀 많고 또 신경 쓰고 생각 많은 분들도 많고 마음으로 늘 고민하는 좀 불안정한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돼지띠 분들은. 근데 뭐 타고난 거는 사실은 먹을 복과 건강한 체력은 좀 타고나신 것 같아서 그런 걸로 좀, 음, 열심히 살아가시면서 좀 도움 많이 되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도 하죠.
음, 어, 그럼 되게 약간 성격도 쾌활하시고 유쾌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신가 보네요.
그쵸. 조금 활동적이거나 뭔가 리더십 있는 분들도 많고, 어. 사실은 이분들은 좀 조용하고 잔잔한 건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요. 어, 늘 시끌벅적한다든지 뭐 흥겹다든지 아니면 정말 뭔가 활동적으로 좀 강하다든지 뭐 이런 게 좀 맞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돼지띠 분들은.
음. 그럼 좀 인간관계에서도 되게 잘 풀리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그럼요. 어, 굉장히 인간관계 속에서도 인기가 많거나 아니면 내가 리더십으로 뭔가 사람을 이끌거나 뭔가 주도권을 잡고 가거나 이런 것들도 많은데, 이분들이 늘 힘겨워했던 게 사실은 뭐냐면 어, 열심히 하거나 뭔가, 뭔가 다 만들어진 거에 굉장히 달리는 중간중간에도 사람들 문제들 때문에 좀 힘겨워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 응.
음, 또 어떤 사람 문제?
그냥 쓸데없는 구설이 좀 많이 있는다든지 아니면 되돌아오는 공이 좀 약하다든지 뭐 굳은 소리를 가끔씩 듣는다든지. 근데 그거는 연예인이라 어쩔 수 없어서 <laughs> 감당하고 들으시고 가셔야 되는데 그런 걸로 또 상처도 많이 입으셔, 사실은 돼지분들이.
음, 좀 마음이 여리신 분들이 많아요.
그럼요. 여리고, 음, 내색 안 하시지만 은근히 마음 상처 크고요. 사람들 말 한마디 한마디 다 신경 쓰고요. 어, 사실 되게 아파하시는 분들 많아요. 음.
음, 속앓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네요.
네.
그러면 좀 이 속 깊은 고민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도 잘 안 터놓으시나요?
음. 음, 털어놓을 수가 없고요.
돼지분들? 네.
음, 왜냐하면 이 돼지띠 분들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땐 자존심도 굉장히 강하시고요. 그리고 강렬한 성격이 있으신 만큼의 내 치부나 속 얘기 드러나는 것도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아. 고민을 나 혼자 밤새 할망정 <laughs> 드러나거나 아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돼지띠분들 좀 그래도 이 인간관계에서 인기도 있으시고 그리고 타고난 또 금전운도도 있으신 것 같아요, 돼지띠분들.
음. 그럼요. 먹을 복과 금전복은 타고났고요.
네네.
늘상 그런 걸로 허덕이거나 어렵지는 않아요. 대신 돼지띠 분들한테 조금 알려드리고 싶은 건 어, 내 거 말고도 더 많은 욕심을 내시면 욕심 낸 만큼 가지실 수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내 거가 딱 준비되면 안심하고 안정 찾으시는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아.
네.
저는 그게 좀 부족해서라도 더 큰 거를 못 잡으시지 않을까. 음, 그건 좀 안타깝게 생각해서 욕심 내셨으면 좋겠어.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돼지띠분들 이제 하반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데 하반기에는 좀 이렇게 많이 변화와 이런 기회들이 찾아올까요?
네. 음. 그럼요. 왜냐하면 우리 돼지띠 분들은 나를 건들거나 괴롭히지만 않아도 운수가 발복해요. 하반기에 느껴지는 기운은 인간 구설이나 시비나 관재 이런 것들이 다 죽어지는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내가 활동하거나 활보하는 데 있어서 태클 걸거나 말이 많아지거나 이런 것들이 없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를 편하게 대해주고 보듬어주고 알아주고 받아주는 걸로도 복이 상승하거든요, 돼지띠 분들이.
음.
근데 그게 늘 기복이 많다 보니까 가다 중단하고 가다 쉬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
네네.
예, 근데 어, 하반기에는 재수가 좀 붙고 주변 시끄러운 것만 좀 사라져도 굉장히 편안하고 하루하루 좀 재수 있게 안정되게 좀 보내지 않을까.
음.
음.
음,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돼지띠분들 하반기에 선생님 보실 때 가장 좀 좋은 운기 들어와 있다고 한다면 어떤 쪽 운기가 있을까요?
음. 음. 돼지띠분들 사실 전체적으로 너무 좋은 해인데 금전의 기복만 조금 많은 해거든요.
음.
그리고 나는 누구를 뽑으라고 하면 사실 전체적으로 다 좋긴 한데 유독 뭐 마흔한 살 계해생 분들도 좋고 쉰세 살 신해생 분들도 좋고 그리고 뭐 육십오 세 기해생 분들은 사실은 뭔가 혜택 하나씩은 또 얻으실 것 같고 다 괜찮은데 을해생 분들도 사실은 더 많은 활동하면서 많은 자리 좀 차지하실 것 같고 돼지띠 분들은 사실 전체적으로 다 괜찮아서 주변에 구설이나 시비만 없어도 <laughs> 안전하게.
음. 음. 어, 네. 어. 어. 음.
음.
그러네. 약간 중년의 돼지띠분들 전체적으로 많이 안정을 좀 찾아가시는 것 같네요, 하반기에는.
네, 안정도 많이 찾고요. 뭔가 혜택이 있어요, 돼지띠 분들한테는. 그래서 중년으로, 중년 이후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은 뭔가, 어, 크게 다칠 운이나 크게 아플 운들도 비켜가는 것도 보이고요.
음.
아니면 금전의 손실로 투자 투기 하셨던 분들 크게 나가는 것도 좀 무마되는 걸로 보이고요. 딱 결정적으로 뭔가 터지기 일부 직전에 뭔가 해결 보는 운들도 많이들 갖고 있는 것 같아서 돼지띠 분들이 음, 인간 구설만 조금 무시하시면 내 운수는 자연적으로 발복하지 않을까.
음.
음.
음, 아, 좋네요, 선생님.
네.
그럼 돼지띠분들 아까도 또 욕심을 한번 부려봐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하반기에는 좀 지금까지 주저했던 것들의 시도, 도전 과감하게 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 음. 음. 그럼요. 이 돼지띠 분들이 머리가 굉장히 좋으세요. 그리고 대처하시는 능력들이 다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서 살아오시면서 사람 눈치도 많이 봐요. 그리고 사람도 잘 읽어요. 어, 그런 거 그만하시고 하반기에 내 위주로 좀 행동하고 <laughs> 표현하고 마음대로 내 자신감 위주로 내 운 좀 상승시키시는 걸로 좀 갖고 가시면 받쳐지는 운들이 굉장히 클 것 같고 기운을 쓰시는 것만큼 운수가 발복될 것도 같고 음, 내 생각으로 내 욕심들을 조금 다 끌고 가시는 게 오히려 운이 좀 딸리지 않는 거를 좀 막아가시지 않을까.
음, 음, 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돼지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간단하게 나눠보았고, 돼지띠분들은 하반기에는 여러 가지 변화와 기회들이 많이 찾아오신 것 같아요.
음.
그거 잘 잡으셔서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맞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돼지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음. 어, 조금 몸수 건강보다는 마음이나 정신적인 안정에 평생 관리하고 힘쓰며 살아셔야 되는 게 맞아요, 돼지띠 분들이. 그래야 돈이나 명예들도 계속 운이 딸리지 않거든요. 하반기에 마음 안정이 제일 중요하신 것 같고, 무슨 얘기든 무슨 상황이든 걸려지거나 고비가 있다 하더라도 마음 굉장히 편하게 먹으셔서 내 욕심 계속 부리시면 좋은 일 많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돼지띠분들 오늘 꼭 좋은 정보 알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 좀 더 궁금하고 자세히 알고 싶으신 돼지띠분들은 편하게 전화 한 통 주셔서 상담을 통해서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